이번 시간에는 독립과 연관의 차이점을 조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독립유전. 독립유전은 말 그대로 내가 보고자 하는 이 유전자 쌍이 서로 다른 염색체에 떨어져 있는 것을 독립이다 라고 했을 때, 이 독립의 경우에는 생식세포의 종류가 이렇게 구할 수 있다고 그랬죠. large AR에 large B가 올 수도 있고 small b가 올 수도 있고, small AR에 large B가 올 수도 있고 small b가 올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네 가지가 만들어진다라고 저번 시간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독립유전, 이 지금 이거의 유전자형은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그대로 읽으면 되죠. 이게 독립되어 있을 때 만들어질 수 있는 생식세포의 종류는 네 가지가 되고, 이것이 만들어지는 비율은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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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이겠죠. 얘가 하나 만들어질 때 얘가 두 개가 만들어지고 얘가 세 개가 만들어지는 건 아니고 똑같은 비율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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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자, 이 양성잡종, 독립되어 있는 양성잡종을 검정교배했을 때 자손의 표현형은 어떻게 될까요? 자, 이 지금 열성 개체를 열성 순종을 교배를 해보는 것이 바로 이제 검정교배의 아주 중요한 특징인데, 이 열성 개체를 교배함으로 해서 이 우성 개체의 유전자형을 알아낼 수 있죠. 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지금 알아내는 건 불가능하고, 반드시 이렇게 자식이 있을 때, 자식을 통해서 이 부모를 알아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식물은 되게 정직해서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은 유전자 그대로의 상태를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일단 이 small r, small y를 이 열성 개체가 이 모두에게 주겠죠. 여기서도 분명히 줄 텐데 일단 표현형을 한번 자손의 표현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표시하게 되면 large R bar, large Y bar, large R bar, small y, small y, small r, small r, large Y bar, small r, small r, small y, small y 이렇게 되겠죠.
자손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생식세포와 여기에 생식세포가 만나서 이런 자손을 만들어내겠죠. 그래서 여기 빨간색 부분에 이 부분은 이 열성 개체가 줬다라고 볼 수 있고, 파란색 부분은 다 이 우성 개체가 줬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자손을 보고 이 어버이의 생식세포를 알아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무려 4가지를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4가지를 만들어내려면 이런 유전자를 다 가지고 있겠죠. large R도 가지고 있고, small r도 가지고 있고, large Y도 가지고 있고, small y도 가지고 있겠죠. 자, large R, small r, large Y, small y 인 상태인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 검정 교배를 통해서 자손의 표현형을 통해 우성개체 어버이의 생식세포의 종류를 알 수 있고, 또 역으로 말하면 생식세포의 종류를 알면 고스란히 그대로 그것이 자손이 된다라고 볼 수 있죠. 자, 보세요. 이걸 대괄호로 표시했을 때, 자, 이 large R bar, large Y bar를 대괄호로 표시하게 되면 대괄호 large R, large Y가 되죠. 자, 이것은 대괄호 large R small y가 될 테고, 이것은 대괄호 small r large y가 될 테고, 이것은 대괄호 small r small y가 되겠죠. 여기 안에를 잘 들여다보면 이 생식세포의 종류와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손의 표현형을 보면 이 개체가 만들어낼 수 있는 생식세포의 종류를 알 수 있고, 또 역으로 이 어버이의 생식세포의 종류를 안다면 여기에 그대로 대괄호를 씌우게 되면 바로 자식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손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우성 개체의 생식세포를 알게 되면 자손의 표현형을 알 수 있고, 역으로 자손의 표현형을 알면 이 우성 개체의 생식세포의 비도 알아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좀 더 짚고 넘어갈 것은, 이렇게 양성 잡종인데 생식세포가 4가지가 나왔다. 이 말은 이 양성 잡종이 독립돼 있다라고 하는 것도 알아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독립유전의 경우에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인 상태라고 봤을 때 네 가지가 나오게 되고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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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이 나오게 되고, 검정교배했을 때 표현형을 써보자면 바를 이용한 방법이 있을 테고 또 대괄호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겠죠. 네, 조금 눈에 잘 들어올 수 있게 대괄호로 표현해 본다면 이 생식세포의 이 비를 알고 있으면 검정교배했을 때 자손의 표현형의 분리비도 여기 대괄호만 씌워주면 바로 자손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독립된 양성 잡종을 자가교배했을 때, 이것은 우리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독립된 양성 잡종을 자가교배하게 되면 9대 3대 3대 1 그 유명한 비가 나오게 됩니다. 오직 독립된 양성 잡종을 자가교배했을 때만 나오는 비다라고 볼 수 있죠. 실제 이렇게 해보게 되면 둥글고 황색, 주름지고 황색, 둥글고 녹색, 주름지고 녹색, 이것이 9대 3대 3대 1이 나온다 라고 했는데, 여기에 중요한 부분은 색깔만 봤을 때, 색깔만 보면 단성 잡종을 자가교배했을 때의 비와 똑같이 나온다는 거죠. 3대 1이 나오죠. 모양 또한 단성 잡종을 자가교배했을 때 나오는 3대 1의 비가 유지가 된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독립되어 있으면 아무리 두 쌍이 존재한다 할지라도 서로 영향을 주지 않고 자기의 비를 그대로 유지를 한다라는 거죠. 되게 중요한 이야기인데, 자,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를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식물은 자손의 표현형을 통해서 부모를 알아낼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문제가 자손을 주고 부모를 알아내라, 이런 식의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자, 이렇게 양성 잡종이 주어졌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지금 이렇게 유전자형은 보통 주어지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자손이 양성 잡종을 자가교배했는데 자손의 표현형이 9대 3대 3대 1이 나왔다 라고 하는 것은 이것이 양성 잡종이 독립돼 있다. 독립된 양성 잡종을 자가교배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자손을 통해서 부모를 유추해낼 수 있는 것이 유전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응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여기서 조금 중요한 팁을 좀 짚고 넘어갈 텐데, 자, 이렇게 양성 잡종이 독립되어 있는 상태에서 표현형의 종류의 개수를 한번 따져볼까요? 우리가 이 표현형의 종류의 개수는 우리가 방금 전에 봤을 때 둥글고 황색, 그 다음에 뭐 주름지고 황색, 둥글고 녹색, 주름지고 녹색, 뭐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온다라고 했죠. 자, 이렇게 물론 16칸을 다 그려서 알아낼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각각 독립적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각각을 따져서 곱해도 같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보세요. 이 부분에 요 아래를 무시하고 여기 부분만 따졌을 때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표현형은 둥근 것과 주름진 거죠. 또 이 아래 부분, 윗부분을 무시하고 여기 아랫부분만 봤을 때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표현형이 노란색과 녹색이죠. 근데 각각을 생각한다라는 거죠. 여기서 두 가지가 나오고 여기도 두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것을 곱해주면, 그러니까 둥글고 황색, 둥글고 녹색, 주름지고 황색, 주름지고 녹색 이렇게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네 가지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네. 독립되어 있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따로따로 생각을 해도 결과적으로 같은 결과가 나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또 하나, 만약의 경우에 주름지고 황색일 확률을 구해라 라고 말을 한다면 이것을 지금 16칸을 그려가지고 따져보는 방법이 있지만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됩니다. 이런 경우에 각각 독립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것을 확률을 봤을 때 주름질 확률과 황색일 확률을 구한 다음에 곱해주면 이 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16칸을 그리고 그걸 다 세봤을 때 나올 수 있겠죠. 자, 여기 이 부분에서 자, 이 유전자형, 이 지금 한 쌍밖에 되지 않으니까 이것을 한번 나타내 본다면 large R, large R, large R, small r, large R, small r, small r, small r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겠죠. 이 중에서 주름질 확률은 4분의 1이 되겠죠. 또 여기에서 황색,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네 가지가 유전자형이 나올 텐데 여기에서 황색일 확률은 네, 4분의 3이 되는 거죠. 자, 주름질 확률은 4분의 1, 황색일 확률은 4분의 3 이렇게 하게 되면 16분의 3 해서 16칸을 그리지 않아도 이렇게 간단하게 나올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독립으로 되어 있을 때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팁이기 때문에 꼭 반드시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연관 유전, 그럼 상인 연관과 상반 연관을 한번 비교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상인 연관이고 상반, 서로 다른 이 우성 유전자와 열성 유전자 같이 있는 상반 연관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인 연관은 이렇게 한 염색체에 두 쌍이 같이 있게 되는 거죠. 네, 요 한 염색체에 지금 유전자가 같이 있게 되는 상황인데, 이렇게 되면 얘가 감수 분열을 했을 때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교차가 되지 않는다면 large A, large B, small a, small b만 만들어지겠죠. 네, 자리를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리를 바꿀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1대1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검정교배를 했을 때는 아까도 말을 했지만, 자, 여기에 지금 여기 이 부분에 대괄호만 씌우면 바로 자식이 된다라고 그랬죠. 네, 여기에다가 열성 개체를 교배했을 때 자손이 나오는 비는 이 여기에 생식세포의 대괄호만 씌우면 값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볼까요? 지금 이렇게 열성 개체를 교배를 했는데 여기에서 만약의 경우에 자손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렇다면 얘가 만들어낼 수 있는 생식세포는 small r, small y죠. 이 두 가지만 나왔다면 얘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은 large R, large Y 그리고 small r, small y가 되겠죠. 이걸 대괄호로 한다고 치게 되면 이렇게 되죠. 네, 이렇게 지금 이 표현형이 1대1로 나왔다면 얘가 만들어낼 수 있는 생식세포는 이 두 가지라는 거죠. 이 두 가지. 두 가지만 나온다는 거죠. 네, 분명히 양성 잡종인데 대문자는 대문자끼리 소문자는 소문자끼리 된 것이 딱 두 가지만 나온 거예요. 아까 독립되어 있을 때 생식세포는 네 가지가 나왔는데 얘가 두 가지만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얘가 연관돼 있다, 상인 연관돼 있다라고 하는 것을 유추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손을 통해서 이 부모의 유전자형과 어떻게 배치가 되어 있는가, 연관인가 독립인가 라고 하는 것도 알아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 부분은 이미 사실 여기에 연관되어 있는 것이 그림이 주어지긴 했는데 이렇게 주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자손을 통해서 유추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이것이 상인 연관된 것이 자가교배했을 때, 자가교배하게 되면 어쨌든 얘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생식세포가 두 가지이다 보니 칸이 네 칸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해보게 되면 멘델의 지금 법칙, 멘델의 실험에서 우리가 쓰고 있는 large R과 large Y로 예를 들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원래 멘델의 실험에서는 이 모양과 색깔은 독립되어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이 여기에 익숙해 있기 때문에 이 콩의 모양과 색깔을 가지고 지금 설명을 하는 건데, 원래는 독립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만약의 경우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만약의 경우에 얘가 지금 상인 연관되어 있다면 어떤 콩이 나올 것인가 했을 때, 얘는 지금 둥글고 노란색, 얘도 둥글고 노란색, 둥글고 노란색, 주름지고 녹색. 이렇게 되면 둥글고 녹색과 그 다음에 주름지고 노란색 두 가지가 아예 안 나오겠죠. 그래서 이 지금 분명히 상인 연관인 상태인데 양성 잡종이죠. 양성 잡종인데도 불구하고 이 표현형이, 자손의 표현형이 네 가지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만 나왔다라는 거죠. 네, 이게 상인연관의 특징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인연관은 양성 잡종을 자가교배했을 때 자손의 표현형이 3대 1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 우리는 이걸 기본적으로 기억을 하고 있으면, 자, 이 부모를 지금 모르겠어요. 부모를 모르겠는데 자손이 이것들이 안 나오고 분명히 양성 잡종인데 이 두 가지만 나왔다라는 거죠. 이것이 만약의 경우에 3대 1이 나왔다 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 양성 잡종이 상인 연관돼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내야 한다는 소리예요.
네, 자손의 표현형을 통해서 이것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이런 것들을 유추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조금 외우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상인연관을 자가교배했을 때는 자손의 표현형이 3대 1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상반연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반연관은 같은 원리니까 얘가 만들어낼 수 있는 생식세포가 두 가지가 되겠죠. 네, 1대1로 나옵니다. 검정교배는 이게 그대로 고스란히 자식이 된다라 그랬죠. 네, 그래서 여기 대괄호 씌워주게 되면 이렇게 large A, small b, small a, large B 이것이 1대1로 나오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자가교배했을 때 어떻게 나오나 볼까요? 자가교배를 하게 되면 이제 large R, large R, small y, small y, large R, small r, large y, small y, large R, small r, large y, small y, small r, small r, large y, large y. 네, 이렇게 됐을 때 이걸 콩으로 비유한다면 자, 이렇게 뭐 대괄호로 표현할 수도 있겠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둥글고 녹색, 그리고 둥글고 노란색, 둥글고 노란색, 주름지고 노란색. 다시 말하면 주름지고 녹색이 안 나오는 거죠. 되게 독특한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반 연관된 양성 잡종을 자가교배하게 되면 표현형의 분리비는 지금 보세요. 표현형이 세 가지가 나오고 있죠. 요 세 가지가 나오고 있는데 표현형의 분리비는 1대 2대 1이 되는 거죠. 둥글고 황색이 두 개가 나오고 있죠. 네, 되게 중요한 비입니다. 상반 연관된 이 양성 잡종을 자가교배하게 되면 표현형은 세 가지가 나오고 표현형의 비는 1대 2대 1이 나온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결과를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양성 잡종을 자가교배했는데 자손이 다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가 안 나오고 세 가지만 나왔다라는 거죠. 이렇게 나왔다면 이 비율이 더구나 2대 1대 1이 나왔다면 이 양성 잡종은 독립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상인 연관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상반 연관된 것이라는 것을 알아내야 한다라는 뜻이죠.
상반 연관을 자가교배했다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 표를 좀 머리 안에 갖고 있어야 나중에 이런 것들을 응용할 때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를 가지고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독립되어 있는 경우는 생식세포가 자리를 여기에서 줄을 설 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네 가지가 나올 수 있게 되는 거죠. 반면에 상인연관인 경우는 같은 배를 타버리게 되면 이렇게 large A small b는 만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같은 배를 탄 것끼리만 생식세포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상반 연관도 마찬가지로 large A small b small a large B가 나오겠죠. 검정교배는 그대로 고스란히 대가루를 씌우게 되면 바로 자식이 된다라 그랬죠. 네, 그래서 생식세포를 보게 되면 바로 자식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생식세포를 보게 되면 바로 자식이 그대로 그 비율로 나오게 됩니다. 이것은 검정교배예요. 자, 그래서 검정교배인지 자가교배인지를 꼭 구별하시기 바랍니다. 독립유전의 경우에 자가교배를 하게 되면 9대 3대 3대 1이 나오는 거죠. 표현형은 네 가지가 나오는 거죠. 양성잡종, 독립된 양성잡종을 자가교배했을 때는 표현형이 네 가지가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분리비는 9대 3대 3대 1이 나오는 거죠. 상인연관의 경우에는 표현형이 두 가지가 나오죠. 네, 두 가지만 나옵니다. 그리고 B는 3대 1이 나오는 거죠. 자가교배했을 때 마지막 상반 연관은 세 가지, 네, 표현형이 세 가지가 나오게 되고 그 B는 1대 2대 1이 나온다. 네, large AB가 2가 되는 거죠. 이 B, 표현형의 종류, 그 다음에 그 표현형의 B가 어떻게 나오는지 꼭 머리 안에 좀 기본적으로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유전을 사랑하게 될 때까지 이것은 기본 필수적으로 기억을 해야 될 부분이다 라고 강조하고 싶네요. 수고하셨습니다.